여러분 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강남선비 배문수라고 합니다. 저의 실명을 알려드리면서 이렇게 오늘 시작해볼까 합니다. 셀트리온헬스케어에 안내드릴게요. 오늘 셀트리온헬스케어 조금 들쑥날쑥했습니다. 여러분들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고, 앞으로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구독, 좋아요, 그리고 밑에 댓글 설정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댓글 많은 좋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 참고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뿅뿅. 여태까지 제가 유튜브 추천주 최근에 이제 대웅제약, 아미노로직스, 한익스프레스 같은 거 추천드렸었는데 이거에 대한 리뷰를 한번 해볼 거고요. 제가 추천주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거의 뭐 100종목 넘게 드렸기 때문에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댓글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정말 수익이 잘 나셨는지, 뭐 제가 사실 추천주 많이 드렸는데 더 이상 추천주를 드린 게 글쎄요, 드릴지 말지는 좀 고민 좀 해볼게요. 구독, 좋아요 좀 팍팍 눌러주시고요. 셀트리온헬스케어 주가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하루였어요. 치료제 승인 소식에 이렇게 좀 등락을 굉장히 크게 반복했는데 이거를 차트적으로나 여러 가지 상황을 설명드릴 겁니다. 특별히 이제 제가 이제 강남선비 배문수라고 합니다. 저의 이름은 배문수고요. 그래서 배문수 쌤 이렇게 해가지고 어떤 유료 회원께서 이렇게 셀트리온헬스케어 우리는 61% 수익이다, 이렇게 1200만원 수익이네요. 이렇게 증명을 해주셨는데요. 이런 것도 이제 좀 보여드리고, 대웅제약, 아미노로직스, 제가 그때 말씀드리길 대웅제약은 나는 너희를 버리지 않을 것이다, 약간 최민수 플러스 킹덤 이렇게 좀 안내를 해드렸는데, 역시나 저는 여러분들을 버리지 않는다. 나는 그들과 다르다. 그쵸? 기존의 유사투자에 하시는 분들과 달리 저는 이제 추천주가 탁탁 맞아 떨어진다는 거예요. 정말 추천하면 그 순간 탁 탁, 그쵸? 대웅제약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추천드리기 여기 추천드렸고, 여기서도 한번 노려봐라 했는데 급등 나오고, 추천드리자마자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쵸? 유튜브에 아미로이스 추천하니까 바로 급등 나오고, 그쵸? 한익스프레스 유튜브에 추천하니까 추천하자마자 또 바로 급등 나오고, 그쵸? 그래서 이런 것들 보시면서 일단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이게 올라갔는지에 대한 주가 분석도 해드릴 건데, 제가 일단 좀 뭔가를 좀 안내해드리면 이제 강남선비 유료방에 대해서 관심을 엄청 많이 가지시더라고요. 엄청 많이. 그래서 엄청 많이 가지시는데, 일단 강남선비 유료방은 보통 이렇게 운영됩니다. 이제 하루 전에 영상을 통해서 추천주와 매수가를 미리 공개해요. 그래서 바쁜 직장인들 미리 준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걸 이제 보시면은 제가 이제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이제 여러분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딱 보시면은 자, 당일 8시 20분 추천, 그러니까 하루 전일에 이미 영상을 통해서 미리 알려드리고 교육을 시켜드린다. 그렇죠? 매수 자세한 가격 전략, 그러니까 손절가와 목표가, 이거를 매수 되자마자 바로 브리핑, 바로 브리핑. 그래서 검색하시면서 직장인들도 빨리빨리 보시면서 대응을 스스로 잘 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카톡 리딩, 그쵸? 추천주 패턴, 추천 논리 이런 걸 공유해드리고, 그리고 실적주 이런 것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식이 올라가는 데는 사실 실적이 우상향하는, EPS가 우상향하고 자본금이 많이 쌓이고 주가도 그것을 따라가는, 그러니까 셀트리온헬스케어 계속 10만원 밑에 사라, 씨젠은 30만원대에 매도해라, 이런 걸 계속 말씀드렸던 이유가 결국 주가가 올라가는 원리는 실적, 우상향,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실적 대비해서 그게 고평가인가 저평가인가, 그렇죠? 바이오 관련해서 셀트리온은 아직 고평가라고 얘기하긴 곤란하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강남선비는 셀트리온이 더 갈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거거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해서. 그래서 매일 영상 교육 해드릴 거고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증명해 보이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잖아요. 어떤 분은 이렇게 벌었다. 어떤 분 오늘 하루 동안 30만 원 벌었다. 따봉 감사합니다. 어떤 분은 오늘 하루 동안 40만 원 벌었다. 이게 다 오늘 걸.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익 났네요. 그렇죠. 오늘도 수익이라는 건 매일 수익이라는 거예요. 종근당 홀딩스, 그래서 종근당 홀딩스 보시면 50만 원 수익 났다. 웰크론한테 8만 원 수익 났다. 그렇죠. 오늘 하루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손실 난 것도 이렇게 다 보여드린다는 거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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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5만 원 수익, 그리고 50만 원. 그러니까 평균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돈을 번다. 그렇죠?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게 이제 강남선비가 오랫동안 이렇게 회원분들과 많이 소통하면 이렇게 유튜브 속에서 100종목 가까이 들었는데, 어떤 저희 유료 회원께서는 셀트리온헬스케어 1200만 원 벌었다. 배문수쌤 감사합니다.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강남선비 배문수입니다. 저는 이제 배문수인데요. 여러분들 강남선비 한번 믿고 유료 한번 가입하실 분들은 하루당 이게 굉장히 쌉니다. 이제 한 달 가입하실 분들은 하루에 11,000원인데 두 달에 하루에 7,330원이고 6달에는 5,550원이에요. 굉장히 싸죠. 하루에 이 커피값, 밥값 이 수준이에요. 여러분들이 요즘 배달민족에 뭐 밥 하나 시키더라도 그 배달비까지 7,000원이 넘어요. 그쵸? 그러니까 하루 커피값, 밥값 수준에 이렇게 하실 수 있으니까 유료 가입하실 분들만 이런 인증샷이 한두 명이 아니라는 거죠. 그쵸? 한두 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도 보시면, 그쵸? 2만원 벌었다. 그쵸? 이렇게 70만원 벌었다. 그쵸? 뭐 400만원 벌었다. 그쵸? 그쵸?
그쵸? 400만원 벌었다. 이게 이제 다 지금 제 유료 회원들 여기 보시면 430명 있는 여기 유료 회원들이 남겨주신 겁니다. 그쵸? 이게 이제 유료 회원들 인증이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다 이렇게 되실 수 있다. 유료 가입하실 분들만 여기로 연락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특별히 이제 댓글 속에서도 여기서도 보시면 이제 오늘 수익 왜 이제야 찾아왔을까요? 고향에 들어온 듯 편안합니다. 현대차 이렇게 수익, 우리 만물사님께서 이렇게 수익 내셨다고 이렇게 남겨주시고, 삼성전프로님께서도 오늘도 수익 감사합니다. 그렇죠? 96,000원 오늘 수익, 오늘 첫날인데 수익 감사합니다. 강남 선배님, 그쵸? 그쵸? PI 첨단 소재는 사실 아직도 매도 안 하고 있어가지고, 저희가 이거 PI 첨단 소재는 사실 3만원 밑에서 추천했는데, PI 첨단 소재는 사실 최종 지금 수익률이 그러니까 3만원 밑에서 추천해서 계속 끌고 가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30% 이상 났어요, 회원분들이 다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그쵸? 그러니까 이게 한두 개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하루 동안. 그래서 오늘 하루만 이런 게 아니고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그쵸? 그쵸? 여기 보시면 PI 첨단 소재 26%, 그쵸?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계속 여기서도 보시면 PI 첨단 소재 계속 수익입니다. 감사 감사. 인증은 나중에. 그쵸? 소량 매진. 저 이거 이상한 건 줄 알았어요. 착각했어요. 근데 감사 감사. 그래서 하나기술 VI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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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그쵸? 오늘 20만원 벌었다. 이렇게 433명 있는 방에서 계속 이렇게 수익이 났다. 셀트리온제약 같은 경우에 12% 수익 났다. 그쵸? 이게 정말 한두 명이 아니야. <laughs> 이게 이제 한두 명이 아니라는 거죠. 그죠? 여기 명신산업 상한가 수익 감사합니다. 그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쵸? 자, 이렇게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유료, 제 방만큼 유료방에서 이렇게 수익이 꾸준히 많이 나는 방 없다. 한 달에 몇 천만 원, 1억 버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굉장히 신사적으로 말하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뭐 확 안 와닿을 수도 있는데, 이게 이제 한두 명이 아니라는 거, 한두 명이. 그래서 이런 것들 보시면서 100종목 추천해서 10종목 빼고 다 급등이 나온 이 강남선비의 클래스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유료 가입하실 분들만 특별히 지금 44만원 이벤트 진행 중이거든요. 두 달, 99만원 6달이니까 99만원 6달이면 한 달에 15만원 가격뿐이 안 됩니다. 15만원보다, 그쵸? 어떻게 보면 더 그렇게 보시고, 이렇게 이런, 그러니까 아카데미까지 이렇게까지 매주 이렇게 운용을 하는데 주 6일 이렇게 신경 쓰는 방은 없다. 그렇죠? 이렇게 보시고 이 번호로 문자 이름 남겨주시고 메일로 연락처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유료 가입 도와주실 수 있고요. 일단 셀트리온헬스케어는 이렇게 보세요. 밑꼬리가 달렸죠. 차트적으로는 밑으로 하방으로 열렸습니다. 안타깝게도 지금 일단은 하방으로 열려 있어요. 안타깝게도. 그래서 일단은 추가적으로 사실 분들은 이제 13만원을 밑에서 이런 전략에서 사는 전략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좀 기술적으로 그렇게 봐주세요. 제가 기존에 이게 이제 기업이 얼마나 훌륭한지에 대해서 다 설명드렸어요. 램시마다 트룩시마다 많이 팔릴수록 이게 영업이익률이 높아지고 그러니까 10만원 밑에서 모아가라. 씨젠 팔고 셀트리온헬스케어 사라. 그거 말한 게 제가 8월, 10월 이때였어요. 그쵸? 셀트리온헬스케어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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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사라. 근데 이제 결국 급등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지금 갖고 있으신 분들은 목표가를 20만원 잡아라. 이유는 뭐냐면은 이게 PER가 미래가치를 기준으로는 여기다 PER 100으로 가져가면 바이오는요 PER가 100이 됐을 때 이제 고평가 논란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PER가 50일 때 멈추지 않습니다. 그게 무슨 고평가고 버블입니까? 지금 장 상황이나 어떤 유동성 장세나 이런 것들을 다 포함했을 때는 역사적 유동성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20만 원 넘어서야 고평가지, 지금은 이제 모아가는 상황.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모아간다는 게 매수를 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매수는 언제 해야 되냐면은 이때 해야 되는 거예요. 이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최근에 오늘 수익 난 게 대한약품이거든요. 대한약품 큰 수익이 났는데요. 대한약품 같은 경우 여기 3만 원 근처에서 계속 모으라고 했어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땅. 그러니까 20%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거죠. 모아가서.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셀트리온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일단 좀 그렇게 보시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이거를 지금 매수하기는 좀 부담스러워. 왜냐면은 고점을 높이지 못하고 저점을 낮추고, 그리고 이렇게는 이제 세 개의 봉만 봤을 때는 조금 하방으로 열릴 가능성, 13만원 밑에서 기회를 줄 가능성, 그런 것들을 참고하시고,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제약까지 좀 봐야 되는데요. 셀트리온 제약까지 좀 보면은 셀트리온 제약이 그나마 세다. 이게 이제 더 가려고 폼을 잡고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 떨어진다라는 게 아니에요. 갖고 계신 분들은 갖고 가. 20만원 이상까지 갖고 가. 계속 갖고 가. 근데 새로 사실 분들은 13만원 밑에서 사는 전략이 좋겠다. 음봉이 크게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대형주는요, 음봉이 크게 나왔을 때 사야 됩니다. 대형주는요. 자, 그렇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휴젤이 대형주냐 아니냐는 뭐 찬반 여론이 있을 수 있지만, 휴젤이 대형주라고 기준을 잡았을 때는 이게 이제 안 좋은 뉴스가 나와서 막 음봉이 나오고 막 여기서 더 망가질 것 같을 때 사는 게, 그렇게 사는 사람들은 돈을 번다는 거죠. 이때만 해도 무슨 막 진짜 악재 터져가지고 막 그냥 게임 다 끝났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최저점이었다는 거예요. 두산중공업도 매한가지죠. 두산중공업도 이때 당시에 막 진짜 기업 망한다. 두산이 망하나요? 망하지 않죠. 그렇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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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는 거죠, 결론은. 그래서 여러분들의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그렇게 좀 보셔야 됩니다. 제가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해서는 트룩시마다 램시마다 뭐 사실은 앞으로 유럽 시장, 미국 시장에서, 미국하고 유럽에서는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조금 매출이 하향될 수도 있으나 전체 점유율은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 점유율 자체는. 그러니까 capa 자체가 쉽게 얘기하면 산업 전체가 조금 미세하게 줄어들 수 있지만 우리가 약 없이 살 수는 없어요.
약, 그쵸? 기초, 그러니까 제가 화장품 없이 살 수 없기 때문에 강남선비 회원들은 이런 거 아모레퍼시픽 같은 거로 이런 걸로 수익이 막 났는데, 그죠? 그죠? 저기 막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은 막 딴 걸로 물려 있고 막 이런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제넥신도 강남선비는 여기서 주차하고 여기서 주차해서 깔끔하게 수익이 나는데, 그쵸? 이런 걸로 막 여기서 막 엄청 물려 있으신 분들은 강남선비 깔끔하게 하루에 막 겨우 몇천 원뿐이 안 하기 때문에 하루에 이 한 달이면 비싼 편이에요. 11,000원이니까. 그러니까 두 달 7,330원, 6개월에 하시면 5,550원. 뭐 4개월 하셔도 되고요. 6,410원이니까. 이렇게 한번 결제를 하셔서 유료 가입을 하셔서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같이 수익을 내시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강남선비 유튜브 영상 이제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알림 설정까지 잘 눌러주시고요. 신규 유튜브 추천주는 제가 오늘은 스킵할게요. 왜냐면 여태까지 추천을 너무 많이 드렸어. 제가 계속 막 드리기가 좀 그래요. 유료 회원들한테 좀 미안한 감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료방 오셔서 함께 하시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 지을게요. 감사합니다.